저는 비타민C나 오메가3 안 먹고요, 이 유산균 먹습니다. 물론 비타민C나 오메가3 이런 영양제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런데 딱 하나만 추천을 하라고 하면 유산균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필요한 영양분이 들어오더라도 결국에는 장에서 그 영양분들을 흡수를 해줘야 우리 몸에 들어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흡수할 수 있는 토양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좋은 비료들과 성분들을 받을 수 있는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유산균을 먼저 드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비타민C 같은 경우에는 다 먹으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비타민C의 문제는 바로 효과가 느껴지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유산균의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저희 글루코핏 회원분들도 먹고 나면 하루 이틀 아니면 늦어도 일주일 안에는 효과를 직접 몸으로 체험한다, 변화를 바로 느낀다 라는 걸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영양제나 뭐 보충제 같은 게 뭔가 좋은 것 같은데 하면서 그냥 먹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라 유산균은 먹으면 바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아, 이건 직접적으로 나한테 효과가 좋구나 라는 걸 체험하고 더 잘 꾸준히 섭취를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유산균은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우리 건강에, 우리 장에 정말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장누수증후군이라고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요. 우리 현대인들은 초가공식품을 너무나도 많이 먹었고, 또 잦은 다이어트, 그리고 수면 부족, 스트레스, 단백질 부족, 이러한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장벽이 굉장히 많이 허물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장이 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은 필요한 요소들은 잘 선별해서 흡수를 해줘야 되고요. 또 안 좋은 성분들 이런 건 잘 배출을 해줘야 하는데요. 장벽이 많이 허물어져 있고 장 누수가 되고 있는 분들은 필요한 성분은 잘 못 받아들이고요. 염증 같은 물질들은 오히려 우리 몸에 받아들이면서 환경을 해치게 되는 그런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때 유산균, 우리 몸에 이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가면 장 환경을 굉장히 깨끗하게 유익균들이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장 환경이 건강해지게 되면 다시 비로소 장이 원래 해야 되는 역할인 필요한 영양소를 잘 흡수하고 염증 물질들은 잘 배출을 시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 장이 건강한 상태가 아니면 그냥 밑빠진 독에 물붓기입니다. 두 번째, 이 유산균의 긍정적인 효과는 신진대사를 방해하는 이 뚱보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장에 보면 굉장히 엄청나게 많은 양의 세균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균들은 에너지를 싹 뽑아다가 우리 몸에 저장을 시키려고 하는 뚱보균들이 있고요. 반대로 에너지를 적절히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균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유해균과 유익균 이렇게 나눠서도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혹시 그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아, 나는 쟤랑 저 친구랑 똑같이 먹는 것 같은데 나만 뭔가 살이 더 찌는 것 같고 살이 잘 안 빠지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뚱보균, 유해균이 장에 굉장히 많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 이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을 복용을 하게 되면 몸에 염증 물질들을 뿜어내면서 대사를 저하시키는 이런 유해균들을 줄이고요. 유익균들이 더 번성하게 되면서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왠지 요즘 따라 덜 살찌는 것 같네? 요즘 따라 좀 덜 붓는 것 같네? 하는 그러한 긍정적인 효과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장은 사실 면역기관이자 신경기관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의 70%가 거의 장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장에 어떠한 자극이 가해지는지에 따라서 장뇌축이라고 하죠. 장에 들어가는 자극이 뇌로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한마디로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면역도 떨어지게 되고요. 우리 신경도 자극이 되면서 문제를 일으킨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장이 불안한 경우에는 스트레스 회복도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장 환경이 망가져 있는 경우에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힘이 빠지는 것 같고 괜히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그럼 어떻게 해요? 그걸 풀기 위해서 또 많이 먹어야겠죠? 안 좋은 음식을 많이 먹게 됩니다. 그럼 다시 우리 장이 망가지는 악순환이 생기는데요. 이때 유산균을 복용을 해주시게 되면 장 환경이 건강해지게 되면서 면역도 올라갈 수 있고요. 우리 신경계 유해 자극을 줄이게 되면서 건강한 정신으로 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 유산균이 이렇게 좋다는 걸 말씀드리면 어떤 유산균을 드셔야 되는지 또 궁금해 하시죠? 저 같은 경우에는 비오플을 챙겨 먹는데요. 제가 이 비오플을 챙겨 먹는 이유는 이 유산균은 박테리아인 경우가 많은데요. 비오플은 효모균입니다. 효모균 같은 경우에는 특히 세 가지 경우, 첫 번째, 항생제를 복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이 장 환경에 항생제가 많이 망가뜨리게 되는데 이때 박테리아는 항생제에 의해서 많이 죽습니다. 근데 효모균은 죽지 않기 때문에 장 환경을 다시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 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묽은 변이나 설사를 좀 많이 하는 경우에 또 효모균이 특히 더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급격하게 장 환경이 안 좋아졌을 때도 이 효모균은 조금 더 힘을 발휘할 수가 있는데요. 돌이켜보기에 그 비오플을 처음 먹었을 때 그 시점이 가장 스트레스가 많고 또 음주도 잦았고 잠도 거의 못 자고 독감이 걸려서 약도 먹고 있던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딱 비오플을 먹으니까 바로 다음날 효과를 제가 본 거죠. 굉장히 훌륭한 변을 본 겁니다. 우리가 그 야구에서도 보면 그 투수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뭐 한국 시리즈, 뭐 플레이오프 이런 때는 가장 자신 있는, 가장 확률이 높은 선수를 내보내는 것처럼 유산균도 굉장히 좋은 유산균들이 많은데 저는 딱 1선발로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이 비오플을 제가 선택을 하고요. 이 1선발이기 때문에 또 과거에 제가 그렇게 즉각적으로 좋은 효과를 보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좋은 뭐 비오플이나 유산균도 드시면 안 되는 케이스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면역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분들입니다. 특히 뭐 항암 치료를 받거나 장기 이식 이후에 이렇게 면역이 굉장히 억제되어 있는 상태, 컨디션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오히려 이 프로바이오틱스가 감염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비오플의 효모균은 극히 드물게 혈류 감염까지 보고된 바가 있기 때문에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고 있다면 주의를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중환자실에 있을 때 이 카테터를 큰 혈관에 삽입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이제 프로바이오틱스 섭취를 조금 지양해 주시는 게 좋고요. 마지막으로 이 비오플은 효모균이기 때문에 항진균제를 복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효과가 많이 떨어질 수 있어서 복용하는 것을 제가 권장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보다도 이 비오플은 가장 큰 문제라고 하면 반드시 의사의 처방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뭐 올리브영이나 어디 약국 가서 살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처방 하에 구매를 할 수 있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닥터핏 유산균을 만들었는데요. 포장지 예쁘죠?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혈당 케어까지 도움이 되는 성분들까지 같이 넣어서 앞서 말씀드린 유산균의 긍정적인 효과들, 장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것과 더불어서 혈당 관리에까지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던 건 이제 여러분들 꼭 닥터핏이 아니더라도 유산균을 선택할 때 꼭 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이 균수 CFU 인데요. 유산균의 숫자를 나타내는 건데요. 요즘에는 대부분 다 100억, 50억 이렇게 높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보장균수입니다. 우리 식도를 지나서 이 위산을 다 지나서 이 각종 소화 효소들을 버티고 마지막에 장에 딱 도달을 해야 되는데 그런 균인가가 중요합니다. 닥터핏의 경우에는 500억 CFU가 처음에 투입이 되고요. 보장균이 100억 CFU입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유산균 선택하실 때 보장균수가 100억 이상인지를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균이 들어가 있는지도 중요합니다. 앞서서 제가 먹는 이 비오플은 사실 균수는 50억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도 효과가 좋은 이유는 이 비오플에 들어가는 사카로마이세스 보울라디라는 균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닥터핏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회사에서 계속 연구 개발 중인 다니스코 두 종의 유산균과 락토메이센의 유산균이 포함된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뇨가 있으시거나 혈당 관리 하시는 분들 어차피 유산균을 드실 거라면 저희는 혈당 케어에 도움이 되면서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가 되는 이눌린 성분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 그리고 바나바잎 추출물까지 넣었습니다. 사실 원가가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비싸지 않냐 이러면 저희가 팔 수가 없다 <laughs> 그랬는데 원장님이 원하시는 성분으로 만드는 경우가 거의 없대요. 가장 좋은 성분을 있을 수 있는 걸 다 넣었다. 그래서 원가가 비쌀 수밖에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제대로 된 성분의 유산균, 제대로 된 성분의 혈당 케어까지 신경 쓰신다면 닥터핏 유산균 한번 챙겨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거는 뭐 제가 먹으려고 만든 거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입고가 됐는데요. 저는 그 뒤로는 요즘에는 비오플을 안 먹어요. 요즘에는 저는 이제 닥터핏 먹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 닥터핏이 꼭 아니더라도 지금 만약에 유산균을 안 드시고 계시다면 꼭 유산균은 챙겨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생각해봤는데 최근에 유산균 좀 안 챙겨 먹었네? 근데 뭐 먹어야 되지? 고민이 되신다면 닥터핏도 한번 챙겨서 드셔보시고 일주일 안에 화장실을 잘 가는가, 좀 컨디션이 개선되는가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의사로서 정말 강력 추천하는 영양제인 유산균, 비오플과 닥터핏을 소개를 드렸고요. 결국에 우리 몸의 가장 기초가 되는 이 토양, 우리 장을 건강하게 만드는 게 그 시작점이거든요. 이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비타민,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유산균을 잘 챙겨 드시면서 여러분의 이 토양부터 건강하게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평소에 내가 어떤 유산균 먹지 고민되거나 아니면 유산균을 찾고 있었다면 이 닥터핏은 이제 제가 먹으려고 만들기도 한 거니까요. 저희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서 정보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건강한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